네, 저는 6년 전에 이노레드라는 회사를 창업했고요. 누구보다도 직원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CEO고 또 직원들을 가장 많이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CEO 박현우라고 합니다. 이노레드는 딱 하나로 정의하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이제 비즈니스인데요. 과거에 이제 광고회사, 그리고 웹 에이전시, 뭐 디지털 에이전시 이런 것들이 이제 결합된 새로운 에이전시인데요. 저희는 기존의 광고라는 감성에 이 웹 에이전시, 디지털 에이전시가 갖고 있는 기술을 더해서 감성과 기술의 결합으로 새로운 크리에이티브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디지털 광고 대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제가 저기 벽면에 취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노레드에게 뭐뭐다 이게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제 키워드가 혹시 뭔지 보셨나요? 제 키워드가 나는 이노레드에게 개그맨이다 이거든요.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아주 웃기거나 이런 이제 개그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닌데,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직원들을 더 많이 웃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다양한 뭐 이벤트들이나 또 제 마음의 어떤 중심이 직원들을 어떻게 하면 더 유쾌하고 재미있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? 저는 항상 이것만 고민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직원들이 그 이제 유쾌함 속에서 자신의 어떤 젊음과 에너지와 또 자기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고요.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재밌게 움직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직원들이 너무 경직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직원들이, 우리 멤버들이 좀 자유롭게 자기의 창의성을 펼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보고, 좀 더 캐주얼하게, 좀 더 즐겁게, 좀 더 느슨하게, 그리고 좀 느려도 되니까 훨씬 더 자유롭게 자기의 일의 컨디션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하루에 8시간을 이렇게 일을 하더라도 그 중에 정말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은 3, 4시간인 것 같거든요. 4시간도 욕심인 것 같고 두세 시간인 것 같아요. 두세 시간 동안 정말 집중해서 창의적인 걸 뽑아낼 수 있으면 멋진 게 나올 수 있다 라고 보고 있고, 지금까지 우리 회사가 만들어내고 있는 다양한 케이스들의 크리에이티브는 그 두세 시간에 의해서 결정됐다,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직원들의 시간을 더 많이 뺐을 겁니다. <laughs> 사실 우리 회사에 만들어진 다양한 문화적인 요소들에 대한 아이디어는 제가 낸 게 아니고요. 직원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다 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직원들에게 제가 준 거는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준 거고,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주면 이걸 우리가 이제 고민해보고, 특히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줄 때도 있지만 문제를 줄 때도 있거든요.
그래서 지각이 너무 힘들어요. 뭐 이런 이제 문제가 오면은 이거 어떻게 풀 수 있을까를 이제 같이 고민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도 이제 문화적 요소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가고 있는데요. 이거를 뭐 혼자서 뭐 경영기획팀이나 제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고 보고, 직원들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ownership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? 회사에 대한. 이 회사의 문화를 이건 내가 낸 아이디어인데 이건 내가 참여한 아이디어야. 이런 형태로 좀 문화에 대한 자부심도 스스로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요. 지금도 직원들이 많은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노레드가 작년보다 더 재밌는 회사가 되고 싶거든요. 제가 직원들에게 흔들어야 될 깃발은 돈도 아니고 뭐 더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고 뭐 깐에서 광고 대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클라이언트들한테 칭찬을 받는 것도 아니고요. 정말 더 즐겁고 더 재밌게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거, 이거를 만들어주고 싶은 거고요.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더 멋진 결과들은 그 다음에 다 뒤따라오는 것 같아요. 직원들을 저는 가장 많이 사랑하는 그런 CEO가 되고 싶고, 또 직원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, 지금 이미 현재 월드 클래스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. 너무 행복합니다. 네.